안녕하세요. 영웅님과 함께하는 좋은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따끈따끈한 영웅님의 소식을 알려드리는 영웅일보입니다. 영웅일보 아직도 구독 안 하셨나요? 영웅님의 새로운 소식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영웅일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오늘 첫 번째 소식은 영웅님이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이천이십 년 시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수많은 아이돌을 제치고 삼 위를 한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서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사일부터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사일까지 가수 브랜드 빅데이터를 분석하여 소비자들의 참여, 미디어, 소통, 커뮤니티를 분석하여 순위를 매깁니다. 영웅님은 아이돌들 사이에서 당당히 삼 위를 한 모습이 너무도 자랑스럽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영웅님의 신곡 쇼케이스 소식입니다. 쌍용 자동차 렉스턴 출시를 기념해 영웅님의 신곡 쇼케이스도 함께 진행 예정입니다. 하지만 쇼케이스 티켓을 오픈하자마자 임영웅 랜선 패널 참여 신곡 쇼케이스 티켓이 일 분 만에 매진이 되었습니다. 자동차 업계 관계자는 신곡 쇼케이스 티켓이 일 분 만에 모두 팔려나갔다는 소식을 듣고 입을 다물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각종 뉴스에서는 일 분 만에 매진됐다고 하지만 팬들이 실감하기에는 일 초 컷인 것 같습니다. 오픈하자마자 매진되어 그냥 일 초의 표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영웅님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영웅님의 팬들이 모두가 도전했겠지만 단 백오십 명만이 참석할 수 있는 영웅님의 온라인 쇼케이스. 백오십 명에 드신 분들은 전생의 나라를 구하신 분들인 것 같습니다. 영웅님의 신곡이 함께 공개되는 쇼케이스는 십일월 사일 쌍용차 공식 유튜브 채널과 네이버 자동차를 통해 생중계될 예정입니다. 아직까지 각종 음원 사이트에 가입하지 않은 분들은 미리 음원 사이트 가입을 해서 영웅님을 응원하는데 만반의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사랑의 콜센터에서 영웅님이 열창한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 인기 폭발 소식입니다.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 이천이십 왕중왕전 예선에서 영웅님이 노래한 곡입니다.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 곡은 나훈아님이 작사 작곡한 곡으로 나훈아님이 직접 불러 화제가 된 곡입니다. 아무래도 대선배님이 불러 부담이 될 수 있는 곡을 선곡해 영웅님은 자신만의 색깔로 멋지게 소화를 했는데요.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가 임영웅님 유튜브 채널에서 정말 빠른 속도로 조회수가 올라갔고 지금 현재 백십이만 조회수를 넘은 상태입니다. 불렀다 하면 백만 조회수를 넘어 백만 돌이라는 별명까지 생긴 영웅님이지만 요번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에 대한 반응은 전의 노래보다 더 빠르게 백만 조회수를 넘어 팬들이 다 함께 놀라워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역시 영웅님의 노래 실력과 노래에 대한 남다른 곡 해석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영웅님의 노래가 유튜브에서 조회수가 높은 것은 영웅님의 진심을 담은 노래가 시청자들의 마음에 깊게 남고 심금을 울려 영웅님의 유튜브에서 노래를 들어도 또 듣게 하고 또 듣고 싶게 만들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웅님의 좋은 소식이 많아 발빠르게 전달해 드렸는데요. 항상 알차고 도움이 되는 영웅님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영웅일보가 되겠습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알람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